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리얼 야생곰 아임비어입니다. 이렇게 인사드리는 게 정말 오랜만 같습니다. 이게 리뷰 채널에 영상을 이제 촬영을 해서 업로드를 해야 하는데 이게 개인적인 일이 겹치고 겹치고 또 겹치다 보니까 이게 촬영에 지장이 발생이 되어서 업로드가 많이 힘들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뭐야, 촬영할 수 있는 시간이 생긴 거야? 라고 생각이 든다면 그것도 아닙니다. 근데 왜 이런 결정을 내렸냐면은 제가 지금 현재 운영 중인 또 다른 게임 채널에서는 정말 활발하게 운영이 되고 있어요. 근데 제가 여러분들 아시는 것처럼 저는 원래 이 리뷰 채널에서 파생된 게임 채널이잖아요. 본사가 지금 망해가는데, 아니 저기 있는 이제 본사에서 나온 이제 자회사가 잘 된다? 이건 아니지 라는 생각이 들어서 리뷰 채널을 다시 업로드를 진행을 하고자 합니다. 사실은 리뷰 채널을 복귀하기 위해서 정말로 많은 트랜스포머 제품들을 구비해 놓은 상태입니다. 지금 뭐 예약 상품들도 여러 가지가 있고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싶은, 소개하고 싶은 트랜스포머가 정말로 많기 때문에 그런 제품들 여러분들에게 소개하는 그런 아임비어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여러분들 많이 기대해 주시고 저는 다음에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제가 이제 조립 방송도 하고 있는데 그 영상 업로드 다시 진행할 겁니다. 그럼 여러분들 많이 기대해 주시기 바라면서 리얼 야생곰 아임비어 다시 돌아오겠습니다.